어쭈비니. 안녕하세요. 생활의 꿀팁뿐만 아니라 유튜브 꿀팁에 대해 전해드리는 어쭈비니의 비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채널에 멤버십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자격 요건부터 보겠습니다. 채널 구독자 수가 3만 명 초과, 게임 채널의 경우 구독자 수가 1000명 초과, 그리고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된 채널이어야 되고 만 18세 이상이어야 됩니다. 기능이 제공되는 지역에 거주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동용으로 설정된 채널은 안되고요. 채널 구독자가 3만 명이 되었다 하더라도 음악 소유권이 주장된 동영상이 많은 경우 부적격한 채널로 판정되어 멤버십을 설정할 수 없습니다. 3만 명이 안 되었는데 멤버십이 설정된 채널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구독자가 3만 명 미만인 일부 채널에서도 채널 멤버십 기능이 표시될 수 있습니다. 향후 멤버십 지원 범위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선 채널 멤버십을 받게 되면요, 멤버십을 설정할 수 있다는 메일이 옵니다. 더 깊은 관계를 맺고 돈을 버십시오 라는 안내 메일이 오죠. 그리고 새로운 방법으로 수익 창출하십시오. 시작하기를 누르면은 채널의 상태 및 기능으로 오고요. 밑으로 내려서 채널 멤버십 사용 가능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채널 멤버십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우측 상단에 프로필을 클릭하시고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갑니다. 왼쪽에 대시보드 창이 있죠. 대시보드 동영상 재생 목록 밑으로 내려서 수익 창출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확인하실 수 있는 게 멤버십이 새롭게 생겼습니다. 채널 회원으로 가입한 팬은 매월 이용료를 지불하고 크리에이터가 제공하는 특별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겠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까지 나눠지는데요. 1단계는 등급 및 혜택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시작을 누를게요. 각 멤버십 등급의 혜택 만들기, 낮은 등급부터 높은 등급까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을 누를게요. 등급 이름 입력하게 되어 있고요. 가격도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짧으면서도 팬에게 의미가 있는 이름을 입력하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입력할까요? 여기 이름을 입력하시면 돼요. 원하시는 이름. 가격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낮은 등급의 인기 순위가 1990원입니다. 990원부터 12만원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4990원으로 설정을 하고 혜택을 만들겠습니다. 혜택 만들기를 누르고 비하인드 스토리 동영상, 새 동영상 우선 시청권, 동영상의 회원 언급, 어떤 혜택을 줄 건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름을 짓고 가격을 정하고 그리고 혜택도 정한 다음에 제출하여 검토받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등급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추가 눌러서 1, 2, 3, 4, 5, 5등급까지 추가가 가능합니다. 5등급까지 추가가 가능하고 등급을 삭제하고 싶을 때는 우측에 상단에 등급 삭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등급이 삭제가 되고요. 삭제, 이런 식으로 등급을 5단계까지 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임시 저장도 할 수 있고 제출하여 검토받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등급을 나눠서 혜택을 드린 다음에 제출을 하면 됩니다. 등급 및 혜택을 추가할 수 있는 방법이었고요. 2단계 배지 및 그림 이모티콘 업로드 시작 누르겠습니다. 내가 만든 배지 업로드 이미지 선택을 눌러서 신규 회원일 경우에는 원하시는 이미지를 만들어 가지고 넣을 수도 있고, 나만의 이미지가 없다고 하면은 일반 유튜브 배지 사용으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만드셔서 넣을 수가 있는데 GIF, PNG, JPG, 최소 크기는 32 곱하기 32 픽셀, 업로드 크기는 1MB 미만, 가로 세로 비율 1:1로 만드셔야 됩니다. 배지를 만들었다고 하면은 다음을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림 이모티콘, 자, 이모티콘 이름을 지정하고 이미지 선택을 눌러서 이모티콘을 등록하면 됩니다. 총 지금 기본적으로 4개의 그림 이모티콘을 등록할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회원수가 0명일 때는 4개를 만들 수 있고요. 회원수가 늘어남에 따라 최대 49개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이모티콘을. 세 번째 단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미등록 동영상 업로드가 있습니다. 영상을 찍고 나서 동영상 업로드를 누릅니다. 기본적으로 유튜브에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파일을 선택해서 그대로 놓고 업로드를 하면 되는 거죠. 멤버십을 더 많이 유치하고 싶다 그러면은 멤버십에 관련된 설명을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회원들에게 설명해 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4단계 신규 회원 환영글 게시. 신규 회원이 됐다고 하면은 환영합니다라는 안내 문구를 만드는 걸 말씀드립니다. 커뮤니티 게시물 작성이라고 그전에는 없었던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공개 상태에서 공개를 누구나 볼 수 있음으로 하든가 아니면 채널의 회원들만 볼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 있고요. 일반 회원과 멤버십 회원으로 이렇게 나눠서 공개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은 멤버십을 설정하고 기타 기능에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항상 어쭈비니 채널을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